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apa Ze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성재야, 살이 많이 빠졌네?
놀래지 마.
한번 해봐.
해골 바가지.
쓱 해봐. 이야, 잘생겼죠? 경미쌤이 머리를 붙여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귀여운 이미지가 살짝 사라졌는데 몸은 귀엽지 않아요?
족장님 아니야?
경미 좀 예쁨. 오늘은 경미쌤이랑 오랜만에 간단하게 등?
등.
어디 하고 왔어?
어깨.
아, 어쩐지 어깨가 좀 크더라.
어깨, 어깨, 어깨.
오케이, 오늘 등을 간단하게 조금 해보겠습니다. 저도 시즌이 끝나면서 이제 돼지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을 겪고 있어요. 돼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유지하려고 지금 발악을 하고 있긴 한데 안 될 것 같아. 돼지가 될 것 같아. 안 그래?
어? 어, 다 그런 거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운동을 해야지. 암폴부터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셋. 운동하고 하는데 힘이 있어. 넷. 다섯. 꽃게탕 먹은 힘이야? 여섯. 어제 꽃게탕에 밥을 세 공기 못 드셨대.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스탑. 오. 확실하게 경미쌤도 살이 쪘고 저도 살이 쪘습니다. 아이고.
살짝 보여. 보여. 보여, 보여, 보여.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행이다, 뭔가 보여서. 그래도 잘 먹으니까 땡겨지는 게 또 다르지. 우리 둘의 이 앵글 사이에 뒤에 보이는 종택쌤은 너무 강력해. 아, 창피스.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ood. 좋은데? 머리 붙이기가 진짜 완전 이미지 달라졌지. 미쳤지? 여러분들 머리 붙인 게 나아요? 띈 게 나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붙인 거 좋아합니다, 지금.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번 시계가 보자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끝. 하나 더.
오케이.
끝.
오,
근데 우리 25kg 처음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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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
그지? 그런 것 같은데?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꽃게탕?
야, 이거 어떻게 했대? 아니지.
야, <laughs> 선생님 모르는데? 야.
아, 진짜 웃겨!
아, 선생님 몰라? 나 어제 뭐 먹었어? 너 어제 뭐 먹었어? 어깨 왜 이래?
걔네 뭐라 했어?
꽃게탕. 밥 한 공기.
아, 진짜 웃겨!
세 공기 먹는
말씀 봤는데 선생님한테 거짓말 쳤대요. 아, 이거 유튜브 박제시켜놔야 됩니다, 여러분들. 경미쌤 회원 자기 회원들이랑 똑같은. 경미쌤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한 공기. 이거 삭제.
아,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편집, 편집.
아, 꽃게탕이랑 밥 몇 공기요? 한 공기예요?
세 공기? 아니, 운동이 잘 되네.
아, 지금 이 힘은 밥 세 공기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laughs> 펌핑.
오케이. 아우, 강력해. 이러면서 나는 스리슬쩍 빠진다. 다음. 시합 끝나고 살찔 거죠? 그죠? 배신하면 안 돼요. 저는 아직 5kg밖에 안 쪘어요. 여자랑 남자랑 다른 건 알지만 딱 5kg면 남자한테 10kg인 거 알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형주야, 그만해라.
나 키 컸어.
그만하자. 비현실적으로 생겼네. 10 더 올릴까? 10. 끝.
하나, 둘, 넷, 다섯, 스물.
맞고 삽니다. 그지, 상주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45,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굿, 다섯. 와, 시간이다. 열. 와, 종택쌤 등 진짜 좋다. 와우, 와우. 우와. 아, 미수진 클래스입니다. 미수진 불당점, 종택쌤 클래스. 와, 미쳤다. 경미 싸이? 경미야, 미쳤다. 나 구경하고 오는 동안 끝났어? <laughs> 20, 20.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눈호강 중입니다, 여러분. 와, 아니, 몸이 왜 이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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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살 같은. 종택쌤 본인 몸도 그러세요. <laughs> 본인 몸도 그러네. 남의 몸 보면서 우와, 우와.
이 형이 더 좋아, 심지어.
본인, 우리도 저런 등을 갖자, 경미야. 이쪽 견갑은 잘 고정해 놓고 얘만 전인 뺐다가 후인. 넷. 아래로 눌러준다는 느낌. 다섯. 여섯. 그죠? 얘는 견뎌주고 얘가 하강 후인. 일곱. 밑으로 꾹. 여덟. 그죠? 넷. 그죠? 다섯. Good. 경미 예뻐요. 딱 마음에 들어. 이동. 둘, 셋, 넷, 하나, 둘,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구, Good.
언니, 나 아무것도 안 보이지?
어? 아니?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보이긴 해?
보입니다.
아, 보여요?
네.
샐러드.
우리 뭐 이상한 거 안 먹을 거잖아, 그치?
응, 끝나고 샐러드 먹을 거잖아?
꽃게탕에 밥 세 공기 안 먹을 거니까 괜찮아.
엥? 이게 뭐지? <laughs> 꿈, 언니 그 꿈이야.
아, 꿈이지?
잠깐 꿈이었어, 언니. 내 꿈 얘기였어, 사실. 둘. 하나, 둘, 셋, 넷.
No.
언니의 꿈이었어. 그치?
꿈이지?
맞아, 맞아.
한 공기 먹었는데 세 공기 먹고 싶었다.
어, 맞아.
얘 꿈이었잖아.
이건 꿈이야.
그치?
어, 다 속았어.
맞아, 맞아. 그럼.
응?
다 속았습니다, 여러분들. 경미쌤의 꿈이래요. 넷, 셋, 셋, 다섯, good.
넷, 다섯, 여섯.
여덟, 그거 그냥 쭉쭉하네. 아홉. 하나 더, 열. 꾹. 옳지, good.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등 끝. 뭘?
응?
55분이나 했어.
55분 끝.
에? 엽. 간단하게 등이 끝났습니다. 우리 둘 다 아주 그냥 빠방한 상태다, 진짜.
아,
아니야, 나 진짜 이렇게 키 컸다니까.
응, 호경, 나도 컸어.
호경아, 자리를 너랑 나랑 바꿔야 될 것 같아. 띵, 띵, 띵. 언낭 끝! 밥 먹으러 가자. 어, 귀여워.
샐러드.
짠! 요렇게 오늘 오운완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등 한 50분 정도. 지금 살이 조금 많이 쪄서 <laughs> 조금 문제긴 하지만 그래도 해냈어. 밥 먹으러 가면 돼. 아, 그리고 제가 이벤트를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 유튜브를 하면서 진짜 좋았던 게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이벤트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나눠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그런가 너무 감사하게도 이번에는 요거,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파란 색깔도 진짜 자주 입었어서 제 운동 그 추천 영상에도 요게 있어. 블루그레인이라고 요 제가 좋아하는 스포츠 브라 브랜드인데 진짜 운동하면서도 느꼈지만 이 신축성이 엄청 좋아요. 신축성은 좋은데 잘 모아줘. 아무리 올렸다 내렸다 해도 얘가 안 딸려 올라가요. 원래는 얘가 진짜 잘 딸려가거든. 딸려 올라가서 사실 이렇게 약간 민망할 때가 살짝 있는데 얘는 아무리 움직여도 안 딸려가. 안 딸려가는 거랑 완전 탄탄하게 잡아주는 거랑 원단이 진짜 좋아요. 신축성이 대박이야. 하고 여기 들뜸없이 완벽하게 딱 그냥 보시면 제가 약간 부어 있는데도 입고 나서의 이 자국이 안 남아요. 그러니까 짱짱하긴 한데 피부에 그 자극은 안 줘. 그래서 너무 지금 원단도 그렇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자주 입는데 흰색도 있고 이 블루색도 있고 저는 이 두 가지 색상 갖고 있거든요. 근데 딱 감사하게도 요거에 대해서 이벤트를 열어주신다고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10분에게 스포츠브라 선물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짜란! 더보기란에다가 써놓을게요. 이거 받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란 한번 봐주시고 댓글에다가 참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근데 진짜 꼭 받아야 돼. 아, 뭐야 저 미어캣들. 경미야, 너 사이즈 몇이야 스포츠브라? M large? 이게 X small부터 3X 라지까지 나와요. 그래서 완전 쬐끔하신 분들부터 3X 라지면은 진짜 big size 회원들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스포츠브라거든. 바스트 크신 분들도 충분히 다 입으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얘들아 한번 해봐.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참여하기.
아이고 재미가 없다. <laughs> 밥 먹으러 가자.
이 시점.
밥 먹으러 가는 게 샐러드 아닌데요.
샐러드 먹으러 가는 길. 요거트 먹으러 가는 길.
그치? 그릭 요거트 먹으러 가는 길. かわいい.
오, 햇빛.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너무 좋아.
날씨 진짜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런 날에 약간 밖에서 유산소 하기 좋아.
그니까 이런 날에 진짜 밖에서 유산소하고 등산하고 하면 진짜 좋은데. 우리 센터 주변에 먹을 데가 진짜 많아서 너무 좋아요. 거의 뭐 홍대요, 홍대. 먹을 거 천지야, 천지. 저 꼬바로우랑 저 자장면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어? 9,900원. 1인 세트.
그니까. 지금 옆에 있는 이 빵집도 맛있음. 그치만 요거트 먹으러 갑니다. 경미쌤과 요거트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배고파요. 배고파. 진짜 여자들이란 아무리 운동을 해도 이런 거 좋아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따가 유산소 겁나 해야지.
언제 타게?
나 지금 이거 셋이서 하고 중간에 보니까 유산소 한번 하고 한 시간 다 타주고.
계단 타기.
아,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이거 옛날에 나 중학교 때 이거 엄청 많이 했어. 중학생 때 맨날 이거 들린.
나도야. 맞아. 이거 아시는 분. <laughs> 토니모리.
<laughs> 그거 왜 이러고.
좀 괜찮네.
배가 고프다.
배가 고프다. 나왔다. 나왔다. 예쁜 통에 담아줬어, 그지? 경미 신남.
짠.
경미쌤은 먹을 때가 제일 신나요. 이거 보세요.
짠.
며칠 전에 아웃백, 혜원쌤이랑 아웃백 갔다 왔는데 경미쌤이랑 못 간 거 진짜. 지금 경미쌤 이제 배 안 아파가지고 한 바가지 먹거든요. 한 바가지 먹었어야 됐는데. 응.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음 주.
다음에 가지 뭐. 또 갈 수 있죠?
같이 가.
그럼요. 이제 들어가서 먹을게요.